세하 이거 먹어봐. 망고 먹어봐.
까카. 커. 엄마 커.
괜찮아, 먹으면 돼.
응, 응, 응.
어때? 어때?
응.
맛있어?
일단. 안녕. 안녕. 이거 커, 커. 이거
괜찮아, 큰 게 맛있는 거야.
커, 이거 커.
큰 게 좋은 거야.
이거 이거.
<laughs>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?
응.
할머니 잘 먹을게요 해. 할머니 망고 잘 먹을게요 해봐.
응?
할머니 망고 잘 먹을게요 해.
응. 하나가요.
망고 잘 먹을게요.
망고 먹을게요.
<laughs> 고마워요 해.
엄마요.
사랑해요.
해요.
하트당 해줘.
아따, 앙, 앙. <laughs> 이렇게.
이렇게 하는 거야?
아따, 앙, 앙.
자, 먹어. 됐어?
음.